해리 왕자, 영국으로 돌아갈 예정. 삼십육 세의 이 선수는 연말에 노팅엄셔에서 주말을 보낼 예정이며 네덜란드에서 열리는 내년 퇴역 군인들의 인빅터스 게임 계획을 이끌 예정입니다. 그런 다음 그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집으로 비행기를 타기 전에 할머니인 여왕을 방문할 것입니다. 어젯밤 그의 동생 윌리엄 왕자도 만날 시간이 있는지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다. 그러나 그가 천백만 파운드의 몬테시토 저택의 아내 메건, 사십과 자녀 아치, 이 아기 릴리벳을 두고 떠날 가능성이 높지만 서식스 공작은 혼자 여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소식통은 그가 부상당한 군인을 위한 육군의 재활센터인 스탬포드 홀에서 참가자들에게 연설할 때 그의 측면에 소규모 영화 제작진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처웰 프로덕션스에 고용된 제작진은 작년에 넷플릭스와 서섹스 위 아처웰 파운데이션 사이에 체결된 일억 파운드 계약의 일환으로 게임에 관한 다큐멘터리 하트 오브 인빅터스를 제작하기 위해 촬영할 예정입니다. 이 영화는 이미 단편 영화 더 화이트 헬메츠로 아카데미 상을 수상한 팀인 영국 다큐멘터리 제작자와 콩고의 바이런가 국립공원을 배경으로 한 바이런가의 비에이에프티에이가 감독합니다. 아처웰 프로덕션스는 작년에 부부에 의해 우리가 공유하는 인간성과 진실에 대한 의무를 자비로운 렌즈를 통해 포용하기 위해 스토리텔링의 힘을 활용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해리 왕자가 왕실 직무를 그만두기로 결정하면서 영국군과의 모든 공식 관계를 끊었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에서 두 차례 투어를 다녀온 이 베테랑은 미국에서 유사한 신체적, 정신적 장애가 있는 베테랑 워리어 게임을 목격한 후 이천십삼 년에 설립한 인빅터스 게임즈에 대해 여전히 열정적입니다. 인빅터스 파운데이션 회장인 로드 서 찰스 앨런은 이미 직원들에게 사월 게임의 계획을 형성할 주말 이벤트에 대해 브리핑했습니다. 어젯밤 한 소식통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년 사월 상황으로 네덜란드에서 예정대로 경기가 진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것은 서식스 공작이 소규모 영화 제작진을 동반하여 대중이 이 게임을 계획하는 데 관련된 힘든 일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전기 작가 안젤라 리바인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조지와 샬롯이 곧 모든 영화를 훔쳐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서섹스 피로의 징후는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고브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해리 왕자의 인기 순위는 이천십칠 년 여왕 다음으로 영국 왕실이 가장 좋아했던 이후로 오십 포인트 하락해 논란이 된 앤드류 왕자보다 두 번째로 떨어졌습니다. 지난주 탑 십 카지노스에서 구글 트렌드 온라인에 대한 별도의 조사에 따르면 메간 마클는 온라인 검색이 십팔 점 육 퍼센트 감소한 반면 캠브리지 공작 부인은 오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왕실 가족을 위해 헤어진 이후 부부는 오디오 스트리밍 서비스 스포티파이가 있는 팟캐스트를 포함하여 수익성 있는 미디어 프로젝트의 뗏목에 착수했습니다. 애플 티비 플러스 시리즈 더 미 유 캔트 씨, 더 벤치라는 어린이 책과 펄이라는 애니메이션 가족 시리즈. 지난달 해리는 퓰리처상을 수상한 저널리스트이자 작가인 제이알 모링거가 쓴 회고록을 쓰고 있다고 확인했는데 이 회고록은 그의 현재까지의 삶에 대한 정확하고 전적으로 진실된 설명이 될 것입니다. 랜덤 하우스와의 사권이 계약은 부부에게 사십 파운드 엠위 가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섹시스는 논평을 위해 접근했습니다.